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먼저 홍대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. 뜻이 계셔서 이 자리에 교회를 세워주시고 적은 수가 모여서 예배드리고 있는데 교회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쓰임받게 해주시고 필요한 만큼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또 선교지에 나가서 고생하시는 김희수, 이석찬 선교사님과 그리고 지구촌 나눔운동을 위해 기도합니다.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에 큰 어려움이 없게 해주시고 지혜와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.
아멘. 아멘.
하나님 아버지, 저희가 드리는 예배의 대상은 오직 주님 한 분뿐임을 고백합니다.
주여.
저희가 이렇게 예배드리고 특별히 음악적인 은사도 허락해 주셨습니다. 한 주간을 살아갈 때에도 항상 함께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.
아멘.
항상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아멘.